윤석열 대통령의 국정 운영 지지율이 삼십 퍼센트에 고착화된 가운데 처음으로 부정평가 비율이 육십 퍼센트를 넘었습니다. 윤석열 정부 국정 운영의 총체적 난맥상에 대한 민심의 경고이자 국정을 전면 쇄신하라는 국민의 요구입니다. 하지만 윤석열 대통령은 지지율 하락에 대해 별로 의미가 없다며 국민의 목소리에 귀를 닫고 있습니다. 지난 두 달간의 무능에도 독선과 오만의 국정 운영을 계속하겠다는 오기로밖에 여겨지지 않습니다. 오늘도 윤석열 대통령은 김주현 금융위원장 임명 강행을 예고해놓고 있습니다. 경제 위기는 시시각각으로 커지고 있는데 국민과 기싸움을 벌이고 있으니 참담합니다. 네 번째 국회 패싱 임명 강행은 국민 패싱일 수밖에 없습니다. 코로나십구를 이유로 도어스테핑을 잠정 중단한 윤석열 대통령의 속셈이 국민 목소리에 귀를 막겠다는 심산이 아니길 바랍니다. 윤심이 민심에 우선할 수 없습니다. 국민과 싸워 이긴 정부는 없다는 점을 명심하고 이제라도 민심의 경고에 귀 기울이길 바랍니다.